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오늘도 경기도 광주로 출장을 나왔습니다. 굴삭기 안전 시스템이죠. 4채널 AI 카메라 엔비전 쿼드뷰 플러스 설치하러 왔는데요. 볼보 3W 세대 오늘 설치를 할 거예요. 같은 중기 사무실에 계신 분들이라 현장도 같이 들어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일군 현장에서 꼭 필요로 하는, 요구하는 굴삭기 안전 시스템 협착사고 예방을 위한 4채널 AI 카메라 설치 잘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설치할 제품이에요. 엔비전 쿼드뷰 플러스 BSD라는 모델이고요. AI 카메라 4개, 그리고 10.36인치 터치 모니터, 그리고 외부 스피커까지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치대는 이렇게 석션 컵이 2개짜리로 된 아주 튼튼한 걸로 설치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거 이제 브라켓인데 이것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볼보 3W AI 4채널 카메라 지금 설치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까지는 작업이 거의 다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굴삭기 지금 작업 중인데요. 그 중간에 좀 촬영을 합니다. 자, 전방에 들어갈 카메라를 이 붐대 아래를 보고 싶다고 하셔서 붐대 쪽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배선은 당연히 다 콜게이트 씌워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3W는 붐대가 이제 중앙에 있어서 우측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우측 헤드라이트 위에다가 좀 사각지대를 줄일 수 있도록 카메라 하나 설치를 해놨습니다. 우측을 보는 이제 우측 카메라, 이 백밀러 이 봉 아래에다가 설치를 해서 나뭇가지나 이런 거에 좀 쓸렸을 때도 좀 보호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뒤쪽에 설치를 하고, 그리고 경광등 있는 쪽에 외부 스피커까지 지금 설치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자, 붐대 카메라, 그리고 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제 우측 이제 헤드라이트 쪽에서 이제 보는 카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우측 기름통 쪽에서 보는 카메라입니다. 첫 번째 굴삭기고요.
자, 두 번째 굴삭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굴삭기도 설치 다 끝났습니다. 블라인드 구획 지정 다 해드렸고요. 사람이 감지되면 이렇게 빨간 체크박스, 그리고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는 외부에서 나는 소리고요. 모니터에서는 조심하세요 라고 이렇게 한국어 멘트를 해줍니다. 사람과 물체를 다 감지를 합니다. 그래서 그림자도 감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쨌거나 감지를 못해서 사고가 나는 것보다 감지가 잘 되는 게 오히려 사고 예방에는 더욱 효과적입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끝났고요. 이제 세 번째 굴삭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세 번째 굴삭기까지 설치가 완벽하게 다 끝났습니다. 굴삭기 협착사고 예방에는 이거만큼 좋은 건 없어요. 미리미리 설치하시고 편하게 일하시기 바랍니다.
위험합니다.
자, 외부 스피커를 통해서 이렇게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기 때문에 굴삭기 협착사고 예방에 매우 효과적인 4채널 AI 카메라입니다. 자, 오늘 경기도 광주 와가지고 볼보 3W 세대 작업 잘 끝내고, 자, 이제 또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